아멘. 어떤 초등학생이 인생 지도를 그렸습니다. 그것을 보니까 영 살부터 열 살까지 매일 놀기, 그 다음에 열한 살부터 스무 살까지는 학원에서 엄청 공부하기, 그리고 스물한 살부터 서른 살까지는 야구선수가 돼서 홈런 왕이 되기, 그 다음에 또 서른한 살에서 오십 살까지는 투수로 전향해서 또 이렇게 야구에 대한 그런 모든 지식을 습득하기, 그 다음에 오십 살이 넘어서는 칠십 살까지는요 야구 팀의 감독이 돼서 우승하기, 그리고 칠십 살이 넘어서는 칠십한 살에는 미국으로 건너가 살다가 사망, 그렇게 해놨어요. 그리고 가로치고 천국 가로 닫고, 그 천국에는 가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어린 아이도 마찬가지지만 많은 사람들이 요즘 인생 지도를 그리고 있습니다. 뭐 버킷리스트를 쓰기도 하고요. 이런 일들을 하겠다. 이렇게 내 인생을 마무리하겠다. 인생 지도를 그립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으면 그 하나라도 이룰 수 없다는 것입니다. 잠언 십육 장 구 절 보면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이는 여호와 신이니라. 할렐루야. 네. 아무리 우리가 인생 지도를 화려하고 또 정말 치밀하게 계획을 세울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걸음을 주관하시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도해 주셔야 되는 거고, 하나님이 열어주셔야 되는 거고, 하나님께서 바라보게 해야 우리가 비전을 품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인간은 스스로 인생 지도를 그릴 수는 있지만 인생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훌륭하고 치밀한 인생 지도를 가지고 있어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아주 탁월한 인생 지도를 가지고 있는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은 본래 사울이라고 불려졌습니다. 사울이라고 불려졌던 시절에, 사울이라고 불렸던 시절에 그는 바리새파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에 유대 사회에서 가장 신망 있고 존경받는 종교 지도자들이 있었는데 하나는 사두개파 사람들이고 하나는 바리새파 사람들입니다.
사두개파 사람들은 제사장 가문을 중심으로 형성된 그러한 종파였고, 바리새파 사람들은 비록 제사장 가문은 아니었지만 율법을 연구하고 또 그것을 서기하고 그런 가운데 많은 사람들로부터 존경받은 율법학자들이 중심이 되었습니다. 본래 이스라엘 사람들은 성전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해왔죠. 그러나 그들이 바벨론 포로기에 성전을 잃어버렸을 때 그들은 회당에서 율법을 중심으로 모였습니다. 그러면서 그때부터 율법 중심의 신앙이 형성되었고 그 중심에 바리새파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누가요? 사울이 바리새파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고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당대 최고의 율법학자 밑에서 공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인생 지도를 보면 화려한 요소들이 너무 많이 있었습니다. 그가 어떠한 방향으로 인생 지도를 그리고 나아가는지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모든 인생 지도가 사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서 그 하나님 앞에 그가 얼마나 죄인이었는지, 잘못된 인생을 살았는지, 그의 인생 지도가 얼마나 초라한 것인지 다 드러난 순간 이 모든 것을 배설물처럼 여겼다라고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 사람이 아무리 탁월한 인생 지도를 그린다고 해도 하나님의 선한 인도하심이 없다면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리는 인생 지도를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하다가 하나님께서 모세라고 하는 탁월한 영도자를 세우시고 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십니다. 고센 땅에서 출발해서 이제는 홍해를 건너고 수르 광야를 지나서 시내 광야에 시내산에 이르게 됩니다. 그때까지 한 삼 개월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시내산에서 하나님께 율법 말씀을 받고 그 말씀으로 훈련되어 성막을 짓는 그 기간이 거의 이 년여 동안이 소요되었습니다. 드디어 그들이 민수기 십 장을 이르렀고 가데스 바네아에 이르러, 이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바란 광야에 이르렀습니다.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 땅까지는 팔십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팔십 킬로미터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곳을 올라간다고 하면 사 일이면 올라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냈는데 열 명의 정탐꾼이 저들 보기에 우리는 메뚜기 같습니다. 우리는 도저히 가나안 땅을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저들이 다 악평하고 불평과 불만으로 가득하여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했고, 하나님은 저들의 불순종으로 인하여 사 일이 아니라 몇 년이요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헤매게 했던 것입니다. 그것으로 사십 년이라는 시간을 돌아가야만 했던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그려주신 하나님의 인생 지도를 이스라엘이 온전히 붙잡지 못했을 때 그들은 사십 년의 시간을 허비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섭리와 경륜을 통하여 인생 지도를 그려주시고 있습니다. 그것을 봐야 돼요. 내가 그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려주셔야 돼요. 그 인생 지도를 또 설계 도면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설계도를 그릴 때 정말 중요한 것은 주제가 중요해요. 테마가 중요합니다. 노원구에 있는 장석교회라고 하는 그러한 교회가 있는데 그 교회를 보면은요, 아주 거의 한 수십 년 전에 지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도 가보면요, 그 교회가 이 기와가 지붕이 기와형으로 되어 있어서 마치 고궁을 보는 듯하고 고택을 보는 듯하고 참 한국의 아름다운 그러한 건축의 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지금도 가서 보면 참 잘 졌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왜 그러면 그 건물을 지을 때 이렇게 한국의 기와형으로 교회를 지어야겠다, 정확한 테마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인생 지도 가운데 테마가 있어야 됩니다. 주제가 있어야 돼요. 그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주제는 믿음의 바로 인생 지도가 믿음으로 그려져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로마서 십일 장 초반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이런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하나님의 선민 이스라엘은 버림받았을까? 사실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늘 동족이 하나님 앞에 버림받았을까? 그러한 마음을 갖고 있었죠. 그러나 엘리야 시대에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 명을 하나님께서 남기셨던, 남기셨던 것처럼 반드시 이스라엘 가운데 하나님께 돌아오는 사람이 있을 것이다. 그렇게 믿음으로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 장 십이 절이요. 좀 앞부분이지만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든 하물며 그들의 충만함이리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넘어짐으로 인해서 오히려 이방 사람들에게 복음의 문이 활짝 열렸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지금 신령한 복을 누리며 풍성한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스라엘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든 하물며 그들의 충만함이리요. 무슨 말이에요? 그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고 제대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인생 지도를 붙잡고 살아갈 때 얼마나 많은 충만함이 있겠느냐라는 뜻입니다. 그 말은 다시 말해서 오늘 우리가 새로운 이스라엘이 되었는데 우리가 제대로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하나님 인도하시는 인생 지도를 그리며 나아갈 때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샛별교회가 복을 누리며 우리의 친족과 친척이 복을 누리며 우리 민족이 복을 누리며 열방이 복을 누리는 그러한 풍성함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고 믿음으로 인생 지도, 하나님 그려주시는 인생 지도를 따라 나아간다는 것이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을 통하여 얼마나 많은 심령들이 복을 누리고 있는지 하나님은 그것을 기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기대를 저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인생 지도를 그릴 수 있을까? 우리들의 인생 지도는 어떠한 포인트들이 있어야 될 것인가? 십일 장 삼십육 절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한 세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요. 먼저 우리가 하나님께서 그려주시는 인생 지도를 바라볼 때에 만물이 주에게서 나왔다는 사실을 기억하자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어디서 왔는가? 누가 우리를 보냈는가? 우리의 인생이 팔십, 구십이라고 하면 우리는 이 땅에 왜 왔는가? 그것을 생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돈 벌려고 이 땅에 오셨어요? 장가가고 시집 가려고 이 땅에 오신 겁니까? 명예와 권력을 얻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다 우리를 유앙겔리온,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들로, 복음을 위하여 헌신하는 자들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우리를 이 땅에 보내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돈 벌러 이 땅에 온 게 아니에요. 예전에 보면 우리나라가 참으로 못 살았을 때 많은 아버지들이 사우디아라비아, 중동에 가가지고 돈 벌러 그렇게 십 년, 이십 년 돈 벌어가지고 이 땅에 그 달러들을 보내가지고 우리나라의 경제가 그렇게 살아난 적이 있습니다. 또 이 땅의 딸들을 독일의 광부, 광부로 가고 간호사로 보내서 독일에서 그 달러를 가지고 와서 이 땅이 그렇게 경제적, 경제적으로 일어났던 경우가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보내는 거, 그거 돈 벌라고. 아무개 권사야, 너 돈 한 일억만 벌어놓고 와라. 그렇게 하려고 우리를 보낸 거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요함을 증거하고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우리를 이 땅에 보내는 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들의 인생 지도 가운데 출발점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육 장을 보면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이사야가 성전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을 만납니다. 막 천사들이 거룩하다 거룩하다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합니다. 거룩한 빛 가운데 이사야가 자신을 바라보니까 너무나도 헛된 인생을 살아왔고 너무너무 정말 자신이 어디에서 왔는지 누가 자신을 보냈는지 말만 무늬만 선지자지 진정 하나님의 종이 하나님의 선지자가 아니었다는 사실을 깨닫고 그 앞에 굴복하게 됩니다. 천사가 숯불을, 제단 숯불을 가지고 그 입에 대고 그의 죄를 사하죠. 그러면서 이 이사야가 하나님께서 누구를 보낼고 하니까 이사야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시니 그때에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이사야는 이제 자신이 하나님의 영광의 빛 가운데 얼마나 죄인이고 자신이 왜 이 땅에 와서 살고 있는지 분명한 하나님의 그러한 파송을 바라보게 됩니다. 유앙겔리온으로 서 있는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그 이후에 그의 인생 지도는 믿음으로 그려지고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준 선지자 중에 최고의 선지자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 지도, 하나님이 우리를 보내셨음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 선교에 정말 큰 획을 그은 언더우드 목사님 계시지요. 언더우드 목사님이 미국에서 신학교에서 공부를 할 때에 아, 조선의 소식을 듣게 됩니다. 조선의 선교사가 필요하다는 얘기를 듣게 돼요. 그런데 언더우드 목사님은 당시에 신학교에서 공부를 할 때에 자신은 인도의 선교사로 부름을 받았다고 생각하고 계속 그것을 놓고 기도하고 있었어요. 근데 조선에 선교사가 없다는 얘기를 듣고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조선이라고 하는 땅 저는 알지도 못하고 가보지도 못했지만 그곳에 수많은 영혼이 죽어간다고 합니다. 하나님, 그곳에 정말 귀한 선교사를 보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러셨을까요? 네가 가면 되지. 그래서 언더우드 목사님이 천팔백팔십오 년 사월 오일 식목일이네요. 이 땅에 복음을 심으러 오셨고 그를 통하여 한국교회가 부흥하는 놀라운 역사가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돈 벌러 온 것도 아니고 어떠한 뭐 권력을 잡으려고 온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우리가 이 땅에 왔다는 인생 지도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만물이 주로 말미암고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주와 만물이 그분으로 말미암아 움직이고 활동하며 보존됩니다. 하나님은 만물의 통치자이며 주관자이십니다. 즉 그리스도인들은 날마다 자신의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우리가 지도를 보고 내비게이션을 보고 어떤 목적지를 향하여 나아갈 때 그 목적지를 바라보고 단번에 가는 사람이 없습니다. 가는 도중 계속해서 내가 잘 가고 있는지, 내가 뭐 잘못된 길로 들어서진 않았는지, 몇 미터가 남았는지, 몇 킬로가 남았는지, 몇 시간이 남았는지 계속 확인하면서 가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구원의 완성을 향하여 인생 지도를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저 천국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갈 때 우리 자신이 지금 어디에 있는지, 정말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가 분명히 살고 있는지, 올곧게 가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점검해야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 이후를 보면 부자 청년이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선생님, 어떤 선한 일을 해야, 해야, 해야 제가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때에 예수님께서 청년에게 이야기합니다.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이르되 어느 계명이오니까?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이러한 계명들을 지키라고 말씀합니다. 그때 부자 청년은 안도의 한숨을 쉬면서 선생님, 저는 이 모든 것을 다 잘 지켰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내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라. 그때 근심하여 돌아갔다. 부자 청년은 정말 자신의 인생 지도가 있었을 것입니다. 사실 유대인들의 구원관은요, 다분히 현세적이에요. 유대인들에게는 천국과 지옥과 영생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메시아 왕국의 도래를 통하여 다윗 왕제 누렸던 부귀와 영화를 이 땅에서 누리는 것, 그것이 구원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이 청년은 영생을 이야기합니다. 그만큼 현실에만 안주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하여 미래를 그리며 나아가려고 했던 것입니다. 미래지향적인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얼마나 똑똑한지 몰라요. 유대인으로서 이 정도까지 이르기가 정말 쉽지 않은 거였을 거예요. 그러나 그의 인생 지도의 오류는 무엇입니까? 자신이 그렸다는 거죠. 자신이 그렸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그리니까 자신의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렸다고 하면 우리가 이 땅에 돈 벌러 온 것도 아니고 부자가 되려고 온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온 것이라면 얼마든지 자신의 재산을 하나님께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주로 말미암고 하나님 나라와 무관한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나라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 가운데 우리의 인생 지도를 믿음으로 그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제발 하나님과 무관하게 살지 마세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가 살아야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여러분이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어떠한 명예를 얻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 모든 것이 과연 누구를 위한 것인가? 하나님으로 말미암고 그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토대 위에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서야 될 줄 믿습니다.
네.
만물이, 마지막으로는 만물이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우리의 인생 지도는 마지막에 있는 거예요. 알파와 오메가 되신 하나님, 처음과 나중이 되신 하나님, 우리 인생도 하나님께서 보내셨고요. 언젠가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서는 날이 분명히 있는 거예요. 분명히 있는 거예요.
저는 가끔 목회자로서 그런 생각을 해요. 오늘 제가 하나님 앞에 돌아가게 된다면 하나님 앞에 나는 과연 칭찬을 받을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 그러다 보면 등골이 오싹해지면서 야, 내가 정말, 정말 바르게 목회하고 있는 것인가, 바르게 살고 있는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요한복음을 묵상하면 요한복음에 있었던 교회와 교인들이 영생을 강조하고 다분히 종말론이 미래적인 종말론이 아니라 현실적인 종말론을 가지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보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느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요한복음에 있는 교회가 미래적인 종말론을 가지고 있지 않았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들은 미래적인 종말론을 그들의 삶 가운데 가지고 오려고 애를 썼어요. 그래서 우리가 죽어서 천국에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오늘 영생의 기쁨을 누리며 살자라고 그렇게 선포했던 것입니다. 이 말 가운데는 오늘 우리가 정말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그 질문도 있지만 종말론을 우리의 오늘의 현실로 우리의 삶 가운데로 당겨올 때에 우리의 삶이 얼마나 충실해지고 믿음으로 우리가 설 수 있는지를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오늘 저녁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다는 생각을 하면 오늘 우리는 함부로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을 쾌락 가운데 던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가을이 깊어가고 겨울의 초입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믿음으로 우리 자신의 인생 지도를 그리시기 바랍니다. 어디서 왔고 우리, 누가 우리를 보냈고 우리는, 오늘 우리는 어, 어느 지점에 와 있고 하나님 나라와 무관하며 무관하게 살고 있지 않는가를 우리가 점검하고 하나님께 돌아가는 날이 반드시 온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